안녕하세요. 하나, 천천히 développé 위로 내리고 상체 앞으로 옆으로 뒤로 사 번 plié 아라베스크 위로 거기서 천천히 penché 발끝 더 위로. 자, 올라와서 몸 잡고 plié distribution 앞으로 développé 피고 뒤로 아라베스크. 자, 가슴 손 penché 둘, 발끝 더 위로. 자, 상체 세우면서 팔 열고 promenade attitude로. 자, 팔 번 코너에서 stay 시선 객석 보고 and fondu développé up balancé piqué 아라베스크 faille 할 때 시선 renversé 앞으로 sus 기다리고 팔 바꾸면서 포즈. 자, 센터 지나서 swivel 둘, 센터 지나오세요. 자, 가슴으로 손끝 보면서 스텝 스텝 시선 남기면서 rond de jambe 아라베스크 뒤로 chassé 차고 돌고 chassé 차고 돌고 짚고. 자, renversé 두 번 연결했죠. 시선 객석 보고 coupé 할 때 시선 아래로 up and 사 번 plié relevé up. 자, pirouette 돌고 attitude로 마무리. Up 둘, 팔 위로 둘, 몸 방향 바꾸고 옆으로 and 두 번째 allongé plié passé 사 번 pirouette up up up. 괜찮아요. 좋아요. And 둘, 팔 바꾸고 몸 방향 둘, 옆으로 하나, 어깨 내리고 팔꿈치 세우고 팔다리 동시에 up. 팔이 도와줘야 돼요. 네, 사선 둘, 팔 바꾸면서 셋. 자, 드는 손 볼게요. Pas de bourrée and en dedans 준비 위로 둘 plié and 팔 안 봐. 팔다리 동시에 둘, 오 번 정확히 셋 and. 자, 드는 손 볼게요. Pas de bourrée and 둘, en dedans 위로 up up plié stay 팔 안 봐. Changement 둘 둘 and pas de bourrée 둘 and 다시 하나 둘 이 번 오 번. 자, 한 바퀴 둘 and pas de bourrée 왼쪽 둘 and pas de bourrée 오 번 jeté temps levé jeté temps levé glissade jeté renversé 앞으로 뒤로 앞으로 두 번 up and fermé 둘, 세 번째 sus 옆으로 하나, 어깨 내리고 둘, 셋, And tombé coupé jeté 한 번 더 뒤로 up and tombé pas de bourrée assemblé. 자, temps levé 얼굴 위로 들여다보고, 자, 이제 뺨 뒤로 제끼고 팔 아래로 up. 자, 뒤로 뛰어서 끝까지 가세요. 다리 열고 and parcouru 달려가서 앞으로 jeté parcouru assemblé plié 앞으로 한 걸음 가서 아라베스크 chassé 팔 위에서 en haut에서 한 번 더 up chassé 아라베스크. 자, 옆으로 third basque and 끝까지 가세요. 둘 포즈 piqué 하나 jeté en tournant chassé cabriole chassé grand jeté plié passé 둘 up 팔 앞쪽으로 뒤로 tombé coupé jeté tombé coupé jeté 아라베스크 사선 뒤로 팔 위에서 잡아요. Up and 더 위로 골반 세우고 plié 스텝 힘내세요. 둘 포즈. 멈추지 말고 등에서부터 손 뻗어주세요. 하나, 급하지 않게. 천천히 상체 up 무릎 쭉쭉 펴고 표정 둘, 힘내세요. 자, 속도 줄지 않게. 팔 en haut 만들고 반대쪽. 자, chassé 할 때 팔 앞으로 가슴 열고 뒤로 스트레칭 내려가서 손등 밀면서 뒤로. 자, 그대로 다리 croisé에서 뻗으시면 돼요. 하나, and 둘 맞아요. 건너가서 발 잠그고 뒤로 사선 뒤로 en dedans 고개 돌리면서 반대쪽 사선으로 자, 오른발만 열면서 이 번 plié. 자, 왼팔 위로, 오른팔 앞으로 아라베스크, pas de bourrée, 같은 손 같은 발. 하나, 반대쪽, 둘, 반대쪽. 그대로 팔 내리면서 포즈. 자, sweep이 뒤쪽으로 올게요. 시간 있어요. 천천히. 둘. 자, 이제 걸을 거예요. 오른손 오른발, 왼손 왼발 달려가서 backward, 손끝 위로, 자, 앞으로 오른팔 들고, 자, 팔 바꾸면서 and 둘, 맞아요. 옆으로 하나, 두 번째 plié, passé, up and spot, up, up. 자, 오른쪽 사선 팔 en bas, 두 번째 en avant, 세 번째 en haut, 네 번째 à la seconde. 오른팔 위로 들면서 오른쪽으로 왼쪽 둘, en dedans 팔 위로 up, up, plié. 자, 왼쪽 사선 팔 en bas, 두 번째 en avant, en haut, à la seconde, 왼팔 위로 pas de bourrée, 오른팔 pas de bourrée, 사 번 en dedans. 자, 팔다리 동시 팔 en haut로 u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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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로 한 번 더 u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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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로. 같은 손 같은 발 and 둘, 옆으로 두 번. 자, 손 들여다보면서 시선 위로, 손 들여다보고 시선 위로. 같은 발, 오른손 오른발, 왼손 왼발, 옆으로 두 번. 자, 오른팔 앞으로 뻗으면서 손 들여다보고 chassé 할 때 위로, 손 들여다보고 chassé 할 때 위로. 자, 이제 뺨 뒤로 아래로, 뺨 뒤로 아래로 돌아서 가슴 열고 포즈. 하나, up and 뒤로. 자, 앞으로 돌아서 둘, rond de jambe. 자, 뒤로 아라베스크 chassé attitude plié. 자, 아라베스크 세 번 and 둘, 한 번 더. 자, renversé up, pas de bourrée 사 번 relevé pirouette spot 돌고 둘, en dedans 위로. 하나, 둘, 이 번, 오 번. 하나, 둘, 오른발 앞에 사, 이, 사, 오. Glissade assemblé, assemblé 왼쪽. 둘, 셋, 셋, 왼쪽부터 하나, 둘, 셋. Attitude로 ouvert 스텝 반대쪽 ouvert 스텝 pas de bourrée 앞으로 사 번 pirouette 포즈. 아라베스크 사 번 다리 열고 attitude up. 자, 위로 서고 다시 찍고 한 바퀴 위로 오 번 plié and 둘. 자, 뒤로 밸런스 사선 뒤로 and 둘. 자, 오른손 왼손 하나, 둘, 셋, plié 둘 and 하나, 둘, 셋.